안녕하세요. 이단사역자입니다. 저는 구원파를 탈퇴한 이단 대처 사역자입니다. 구원파의 가르침대로라면 지옥을 갈 종교개혁자들이 많습니다. 오늘은 말도 많고 탈도 많은 구원파의 치명적인 오류들에 대해 알아볼 건데요. 해당 영상은 어느 특정 교단을 비방하려는 목적이 아닌 피해자들을 건져내야 한다는 사명으로 영상을 제작한 것입니다. 이 영상은 궁극적으로 피해자의 회복에 목적을 두고 있는 영상입니다. 그에 따라 비난이 아닌 비판이 가미될 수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먼저 영상 하나를 보고 오겠습니다.
Alors, mes chers amis, je voudrais te poser la question ce soir. Où sont tes péchés passés? Tes péchés présents? Et tes péchés futurs? Est-ce que là où tu es assis, est-ce que tu as un péché? Alors, si tu n'as pas de péché, est-ce que tu peux te lever?
자, 어떻게 보셨나요? 이걸 처음 접하신 분들은 아마 야, 이게 뭐야? 어떻게 이런 걸 믿게 되는 거지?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건 구원파가 하는 전도 집회를 처음부터 안 들은 입장에서는 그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위험한 거예요. 들어보면 그럴듯 하거든요. 신천지도 처음부터 이만희가 이긴 자다, 예수님의 영이 이만희의 육체에 재림했다, 처음부터 이래버리면 바로 도망가겠죠. 구원파도 집회 첫날부터 차근차근 다 들었다면 충분히 저렇게 빠질 위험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애초에 잘 분별을 해야 하는 것이죠. 제가 생각하는 구원파는 한마디로 이렇게 정의하고 싶습니다. 교묘함의 끝판왕이다. 왜냐하면 구원파의 세계관이 정통교회와 닮은 구석이 생각보다 꽤 많기 때문입니다. 그래서인지 구원파 내에서는 이방교회, 즉 지금의 정통교회들이 초대교회 때의 진리를 버렸다. 우리들이 정통이다. 현대의 기독교가 복음을 변질시켰다. 라고 주장하며 적반하장의 스탠스를 취하고 있습니다. 구원파에서는 마틴루터, 존칼빈, 존 웨슬리와 같은 개혁시대의 인물들은 어떻게 보고 있을까요? 아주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우리 구원파의 입장을 정확히 대변해주고 있다고까지 말하고 있습니다. 구원파가 관리하는 홈페이지를 가보시면 그들은 이렇게 거듭났다라는 메뉴를 통하여 설명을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인물들의 가르침과 구원파의 가르침이 과연 같을까요?
물론 같은 부분도 있죠. 그런데 그 부분만 강조하고 구원파의 가르침과 대치되는 부분은 아예 삭제하거나 언급하지도 않는 것이 문제입니다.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 언급해 볼 건데요. 먼저 웨슬레와 마틴 루터가 회심을 하게 된 성경 구절입니다. 이건 구원파나 정통교인 모두가 공감할 내용입니다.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한다. 즉, 행함으로 얻는 행위 구원이 아니라 믿음으로 살게 된다는 복음의 핵심을 말하죠. 자, 이제 구원파가 동의하지 못할 주장들을 이 인물들이 하는 부분입니다. 먼저 마틴 루터 형님이 했던 말을 보면 그리스도인들에게도 죄는 여전히 있다. 그래서 죄에 대항하여 싸워야 한다고 합니다. 자, 뭐가 다르죠? 그리스도인들에게도 죄는 여전히 남아있다. 이 부분을 보면 지옥 갈 죄가 남아있으면 그건 구원이 아니다 라는 구원파의 가르침과 다름이 보입니다. 마틴 루터 형님은 일단 구원파 기준으로 봤을 때 구원 탈락입니다. 그리고 원죄, 이 죄성은 그리스도인들에게도 남아있으나 이미 죽은 것이고 그와 동시에 죽어가고 있다. 성화의 점진성을 표현하고 있죠. 그리고 가장 핵심 포인트, 죄인이면서 동시에 의인이다. 구원파는 죄인이라고 고백하면 구원이 아니라고 하죠. 다음으로 장로교의 창시자 존칼빈 형님이 했던 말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은 중생을 통해서 죄의 결박에서 풀려난다. 그러나 그들은 육신에서 생겨나는 괴로움을 전혀 느끼지 않으리만큼 충분히 자유를 얻은 것은 아니다. 그들 속에는 계속 싸워야 할 여지가 여전히 남아있어서 훈련을 받는다. 다음으로는 감리교의 창시자 존 웨슬리 형님의 말씀입니다. 중생에서는 죄가 정복되고 억제되지만 아직 완전 소멸된 것은 아니다. 와, 존 웨슬리 형님 어떡해요? 지금쯤 지옥에 계시겠네. 죄가 다 해결이 안 되셨네. 완전 소멸돼야지 천국인데 소멸이 안 됐다네요. 구원파 신도 여러분. 이런 인물을 구원파 홈페이지에 소개하는 게 맞습니까? 신자 속에서는 아직 옛 본성이라 하는 죄의 뿌리, 죄의 경향성이 아직 남아있어서 그를 괴롭히고 있다. 중생은 아직 사람의 마음속에 남아있는 이런 더러움에서 완전히 떠나지 못한 상태이다. 다음은 아주 가장 최근의 인물이죠. 마틴 로이드 존스 형님은 또 뭐라고 말하느냐.
우리는 이 세상에서 죄를 완전히 제거했다거나 죄로부터 완전히 구원받았다고 말하는 모든 것들을 반드시 거절해야만 합니다. 큰일 나셨네, 로이드 존스 형님. 왜 구원파에서는 이런 사람들에게 뭐라고 하죠? 성경 마태복음 5장에서와 같이 죄가 홀이라도 남아있다면 지옥을 간다고 이렇게 가르치고 있는데 말이죠. 이 구절에 대한 해석의 문제점은 다른 영상에서 자세하게 더 다루겠지만 가장 핵심적인 문제는 구원파는 죄를 존재론적, 영적 물질로 본다는 것에 있습니다. 하나님과 나 사이에 내가 지은 죄들로 인해 막혀 있는 것이죠. 그렇지만 예수님의 십자가 사역으로 나의 모든 죄들이 사라져야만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된다고 가르치죠. 이와 달리 정통 기독교는 애초에 하나님과의 관계론적인 문제로 보고 있죠. 구원파는 죄의 흔적조차 없어져야 진짜 구원이라고 주장하지만 성경에서는 죄사함과 의롭다 하심은 관계적 선언이라고 표현하고 있죠. 앞서 종교개혁가들이 죄가 존재론적으로 모두 없어져야만 구원이라고 주장하고 있는가? 아니라는 거죠. 오히려 그런 가르침을 반드시 거절해야 된다고까지 말하고 있습니다. 구원파의 가르침대로라면 종교개혁가는 지금쯤 모두 지옥에 있겠죠. 그게 아니라면 구원파의 가르침이 틀렸거나 둘 중 하나겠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좀 더 이 홀이라도 남김없이 다 갚기 전에는 결단코 거기서 나오지 못하리라 라는 것이 지옥을 의미하고 있는가에 대해서 좀 더 심도 깊게 다뤄볼 예정입니다. 이단 대처 사역을 응원하시는 분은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잘못된 가르침에서 모두가 안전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